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성령님과 함께 시작합니다. 이 밤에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단잠을 깨우며 주님 전에 나와서 기도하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속삭이며 사랑의 친밀한 교제 속에서 우리 주님의 손잡고 성령님과 함께하는 이 거룩한 날, 기쁘고 즐거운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가운데 염려, 근심, 걱정 많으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기쁜 마음으로 좁은 길을 걸어가는 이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옵시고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주님 어두움 지나가고 밝은 태양이 떠오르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지난날에 우리의 모든 힘들고 어려운 일들 속에서 자유케 하시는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은 소망 가운데 주님을 노래하며 찬양하며 이 하루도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손잡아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길이 주의 백성들의 머리머리 위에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삶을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감정을 잘 다스리고 우리의 분노를 잘 조절하며 오늘 분노 사회 속에서 오늘도 나를 잘 지키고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힘주시고 성령께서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가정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직장의 생활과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기업을 이끌어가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께서 도우시기를 원하오며 오늘도 삶의 현장 현장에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거룩한 주의 영광들이 처처에서 나타나고 아름다운 사랑의 간증과 고백들이 퍼져나오는 복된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날을 온전히 아버지께 부탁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봅니다. 잠언서 12장 16절 말씀 함께 봅니다. 잠언서 12장 16절 말씀 다 같이 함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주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하고요. 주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 되고 내 길에 빛이 되어서 오늘도 말씀이 나를 이끌어 인도하고 나는 말씀을 따라가는 복된 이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최근이죠. 2022년도에 들어서서 지금 미국에서는 총기와의 전쟁이죠. 총기 난사 사건들이 얼마나 빈번하게 자주 일어나는지 이제 국회에서도 더 이상은 총기 문제를 그냥 내버려 둘 수 없다. 이렇게 큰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지난 5월 24일만 하더라도 텍사스주에서 초등학교에서 벌어진 총기 난사로 21명이 숨지는 그런 참사가 발생하게 되어졌죠. 며칠 전만 해도 또 미국에서 교회에서 또 총기 난사 사건이 일어나서 3명이 죽게 되어지는데, 그냥 주일날 예배가 마쳐지고 많지도 않은 성도들 26명 모이는 그런 분들이 함께 모여서 식사를 나누려고 할 때 총을 든 사람이 총을 쏘기 시작해서 3명의 사람이 사망한 그런 사건이죠. 1월에서 5월 24일까지 자그마치 232건의 총기 사건이 발생할 정도로 불안한 그런 사회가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대부분 보면 이런 총기 사건의 이유 중에 하나는 분노입니다. 인종차별에 의한 분노도 있고 또 테러리스트들에 의한 어떤 분노에 대한 총기 사건들도 있고 또 서로에 대한 안 좋은 감정, 분노가 일어나서 이와 같은 총기 사건들이 저질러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미국 사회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얼마나 많은 이 분노에 대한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릅니다. 아무런 이유도 없이 그냥 화가 난다는 이유로 그렇게 살인 사건들이 일어나고 또 말할 수 없는 폭력적인 사건들이 일어나지요. 여러분, 심각한 것은 사실 이 SNS를 통해서 댓글 문자와 같은 아주 잔인한 그런 공격들을 퍼붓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이 사회를 한마디로 말해서 분노 사회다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는가. 온통 사람들이 마음속에는 막 분노가 가득 차 있어요.
어떤 상대적인 빈곤감과 박탈감 때문에 또 뭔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말할 수 없는 스트레스와 그 스트레스는 분노로 쌓이고 그 분노 때문에 사람들은 가득 이 마음속에 분노를 담고 살아가지요. 그런 분노들은 익명성을 추구하고 있는 SNS를 통해서 나타나기 시작하고 또 나아가서 길거리에서 이런 분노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서 난폭운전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현상들인데요. 아주 무서운 그런 난폭운전들이 발생하게 되어지는 것이 바로 우리 안에 분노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웃들에게서 특히 여름철 같은 경우는 날도 덥고 잠들도 잘 주무시지 못하고 문들이 열어놓고 있다 보면 여기저기서 서로 싸우고 다투는 고성이 들려오고 그러는 모습들을 자주 보게 되어집니다. 정말 이 사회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는 점점 점점 분노가 쌓여가고 있는 시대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분노 사회 속에서 이런 분노를 잘 지키고 나 자신을 잘 지키고 나 자신을 거룩하게 지켜나가야 할 뿐만 아니라 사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사명이지요. 이런 분노 사회도 어쩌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책임이 있지 않겠는가. 좀 더 여러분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야 할 것이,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려야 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데, 사실 이런 분노 사회 속에서 나 한 사람의 감정 다스리는 것조차도 벅찰 만큼 우리는 참 연약한 믿음의 사람들로 전락해버린 기독교인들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조차도 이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고 폭발시켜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아픔을 경험하고 상처를 경험하고 안 나가 성도가 되어서 가나안 성도들이 한국 사회에는 여기저기 저변에 깔려 있어 100만의 가나안 성도들이 있다고 말할 만큼, 여러분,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상처받고 마음이 상해서 교회에 나오지 않는 이유, 거의 대부분이 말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고 우리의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면 우리의 말은 사람을 죽이는 무서운 무기가 되어져 버리고 말죠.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따라서 복종하고 순종하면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감정을 잘 다스리고 우리의 분노를 잘 다스리면서 이 세상의 분노를 잠잠케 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말하지요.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이 잠언의 말씀을 보면 중요한 단어들이 있습니다. 분노를 중심으로 해서 두 부류의 사람으로 나누어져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서 분노가 일어날 때 이 분노를 어떻게 다스리느냐에 따라서 두 부류의 사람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미련한 자요, 하나는 슬기로운 자요, 지혜로운 자지요. 분노를 잘 다스리지 못하면 미련한 자요, 분노를 잘 다스리면 그건 슬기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슬기롭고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먼저 슬기롭다고 하는 말은 신중하고 조심성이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내 감정에 대해서 항상 신중하고 내 감정에 대해서 좀 더 조심성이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죠. 여러분, 우리 강준민 목사님의 책 속에서 그런 이야기를 읽은 것 같습니다만은 그러잖아요. 우리가 분노가 일어난다고, 아이고 그 분노는 다 당연한 거지, 세상에 화를 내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래요. 그거는 생리적인 현상일 수 있어요. 분노는 너도 나도 다 일어나고 여러분 누구나 화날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만은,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생리적인 현상이 나타난다고 아무 데서나 소변을 보고 아무 데서나 이를 보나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갓난애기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본능적이니까 그렇게 기저귀에다가 응아도 하고 다 하지만, 여러분, 이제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절대로 생리적인 현상도 아무 데서나 그렇게 여러분 본능적으로 처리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가 분노가 일어나고 화가 일어난다고 그것을 가지고 아무 데서나 그렇게 화풀이하는 건 아닙니다. 그건 아주 본능적이고 아주 미숙한, 아주 유치한 어린아이보다도 못한 그런 행동들이죠. 여러분, 우리는 잘 감정을 다스릴 줄 알고 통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들을 우리가 만들어 가야죠.
여러분, 슬기롭다는 말은 항상 이런 감정에 대해서 우리가 대수롭지 않게 하고 내가 화가 난다고 그냥 그 본능대로 내버려 두는 게 아니고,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잘 표현하고 어떻게 이 문제를, 이 감정의 문제를 끓어오르는 이 화를 어떻게 하면 내가 잘 처리할 수 있을까 항상 신중하고 조심성 있게 생각하며 그 방법을 찾아낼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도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잘 조절하고 무엇이든지 다스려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특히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또 하나는 지혜로운 사람은 참을성이 강한 사람이에요. 참을성이 있어요. 조절 능력이 있으니까요. 조심하고 주의하니까요. 참을성이 있어요. 그리고 수치와 모욕을 당할 때 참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화를 내는 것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은 수욕을 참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미련한 사람은 여러분 이 수욕을 못 참아요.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수치와 모욕을 참을 수 있어요. 가장 우리가 화가 나고 분노할 때가 인격 모독을 당할 때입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십시오. 사람들에게 서로 인격을 모독하면 안 됩니다. 인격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함부로 무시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의 감정을 함부로 무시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의 뜻과 계획, 의지적 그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 의지에 대해서 여러분 함부로 무시하고 깔보고 비웃지 마세요. 그 인격 모독이라는 게 그거예요. 사람의 인격을 무시하는 거예요. 저도 그럴 때가 참 많죠. 설교를 하는데 물론 피곤하고 힘드니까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조차도 여러분 설교를 하고 말씀을 전하는데 나 누군가가 이렇게 나랑 대화를 하는데 여러분 내가 눈을 감고 졸고 앉았으면 상대방에 대해서 얼마나 그게 모욕적인지 아십니까? 당신이야 말하려면 말하시오. 당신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요? 그것은 인격 모독 중에서도 가장 큰 인격 모독이에요. 여러분들 그런 경우 보셨어요? 누군가 만나서 서로 차 마시며 이야기를 하는데 앞에서 사람 얘기하는데 눈 감고 졸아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거는 상대방의 인격을 완전히 모독하고 짓밟는 일이거든요. 더구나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데 그런 일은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 제 입장에서는 이해를 해요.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면 그럴까 하고 이해는 하지만, 여러분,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그런 거는 우리가 서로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화가 날 때가 어떠냐면 모독을 당할 때거든요. 내 인격이 무시를 당할 때예요. 그러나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잘 참을 수 있어야 돼요. 수치와 모욕을 참느니라. 수욕을 참는 자, 그가 슬기롭고 지혜로운 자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미련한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역시 이 참을성이 없어요. 당장 분노를 나타내고 말아요. 신중하지 못하죠. 조심성도 없어요. 절제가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당장의 분노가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수치와 모욕, 인격 모독을 참지 못하고 당장의 분노를 발하고 말지요. 이런 감정을 그때그때마다 그대로 드러내는 사람들, 아주 미숙한 사람들이고 성숙하지 못한 사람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이런 분노 사회 속에서 오늘 이 하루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오늘 이 하루도 화가 나는 일들이 많을 거예요. 차 운전하며 교회에서 딱 길거리로 나서는 순간부터 화가 날 수 있어요. 네, 여러분, 우리에게는 오늘 얼마나 내 분노를 일으키고 내 마음속에 이 감정에 표현이 다스리지 못할 만큼 화가 나게 만드는 이런저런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쌓여요. 또 내 뜻대로 안 되죠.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죠. 그래서 막 내 속에서 분노가 쌓여가고 그렇게 그렇게 여러분, 우리를 화나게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을런지 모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미련한 자는 하여간 화가 나면 그때마다 그냥 분노를 당장에 드러내고 나타내지만 슬기로운 자는 그 분노를 잘 참아요. 그런데 여러분, 막 참기만 한다고 해서 그게 대수는 아니에요. 지혜로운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모든 분노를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과 함께 잘 풀어가는 것이, 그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특권이기도 하지요. 가인과 아벨의 관계 속에서 가인이 분노해요. 그 분노가 아벨 동생을 돌로 쳐 죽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시기심의 문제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가인의 제사는 안 받고 아벨의 제사를 받아요. 그러니까 화가 난 거예요. 미운 마음이 생겼어요. 시기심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아벨을 죽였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또 하나의 원인, 더 근본적인 원인, 이건 표면적인 원인이고요. 정말 근본적인 원인은 가인은 아벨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가인의 대답 들어보셨나요? 내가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여러분, 이게 하나님 앞에 할 말이에요? 완전히 관계가 깨져 있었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을 리도 없겠죠. 여러분, 더 무서운 게 뭐냐 하면 시기심과 질투심 이런 것들이 우리의 분노를 일으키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 이 분노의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어요. 통제가 안 돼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어가면 이 분노도 잘 풀어지고 해결되어지고 다스려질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 친밀하고 복된 관계를 맺어가세요. 여러분, 분노를 잘 다스림이 우리에겐 얼마나 큰 승리요 기쁨인지, 여러분 오히려 내가 감정을 잘 다스릴 때마다 말할 수 없는 승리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게 우리의 믿음 아니겠어요? 많은 사람들은 화가 나면 화를 다 발산하고 폭발시키, 그래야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고 내가 살지 그러는데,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안 그래요. 저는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가 분노를 다스리지 못할 땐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해요. 너무 마음이 아프고 속상해요. 왜? 내가 분노한 그 분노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마음을 부여잡고 아파할까? 나도 그렇게 기쁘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분노가 일어났을 때 그 분노를 내가 잘 다스렸을 때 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겼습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 고마워요. 여러분, 오히려 우리가 내 분노, 우리의 화, 우리의 감정을 잘 다스림이 우리에게는 더 말할 수 없는 큰 기쁨이 되어지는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 오늘도 여러분 정말 감정을 잘 다스리고 이기고 승리함이 큰 기쁨이 되어질 수 있는 복된 이 하루가 되시고 그 기쁨이 넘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잊지 않고 승리하시기를 바라고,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들고 주여 삼창 부르짖으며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